개인자산 20조, 2000년대 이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굴린 헤지펀드 매니저 레이달리오의 투자 철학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쿠커훈입니다. 2000년대 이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돈을 굴렸다는 헤지펀드 매니저 레이달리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헤지펀드라는 단어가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 있을 수 있습니다. 다수의 소액 투자자들을 모아서 투자하는 뮤추얼 펀드와는 반대되는 개념으로 소수의 대형 투자자들을 모아서 수익을 내는 사모투자 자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투기성이 있는 부분도 있어서 그리 긍정적이지만 않지만 레이달리오의 경우는 주로 신용주기 이론이라는 일종의 경제 사이클을 공부하여서 투자하였기에 오히려 투자의 귀재라는 소리를 많이 듣게 되었는데요. 가짜뉴스를 동원하여서 투기성을 노리는 헤지펀드와는 급이 좀 다를 수 있는 점에서 대단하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레이달리오의 한 유명한 일화로 2008년 리먼브라더스 파산으로 인한 세계 금융위기를 모차 1, 2개월을 두고 정확하게 예측하였는데요. 뿐만 아니라 2011년도와 2012년도 유럽 재정위기 등도 정확하게 예측하였으며 이것만 보아도 그의 투자 실력은 남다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레이달리오가 투자를 하게 된 일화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적 아버님은 재즈 음악가로 가난한 가정에서 자라난 그는 어릴 적 캐디를 하며 돈을 벌었는데요. 마침 월스트리트의 투자자들이 자주 방문하는 골프장 캐디로 일하면서 투자에 대한 수많은 정보들을 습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어느 날 투자자들이 이야기하던 중 인수합병에 관한 정보를 듣게 되었고 12세에 자신이 번 돈을 모두 털어서 인수합병 소식이 있는 노스 이스트 에어라인의 주식에 투자하여 원금 대비 3배를 벌었다라고 했습니다. 피터 린치도 어릴 적에 캐디를 하면서 돈을 벌었고 투자에 대한 공부도 거기서 했다고 하는데 나도 내일부터 골프장 캐디로 일해야 되나? 이후 레이달리오는 주식거래에 심취하여 본격적으로 투자 공부를 하게 되었고 롱아일랜드 대학 재무학사 이후 하버드에서 MBA를 받게 됩니다. MBA 이후 뉴욕 증권거래소의 사원으로 입사하여서 원자재 선물거래를 해왔으며 여러가지 선물거래 및 주식 관련된 경험들을 쌓으며 이후 투자회사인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트를 그의 아파트에서 혼자 설립하게 됩니다. 이후 규모가 커지게 되었고 2005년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헤지펀드가 되었으며 2017년도 기준 1,600억 달러의 자산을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역시 이렇게 대단한 투자가로 성공하게 될 수 있던 비결은 역시 다양한 경험과 공부인 것 같은데요. 특히 투자 방식에 있어서 시스템적 접근 방식이라는 투자 방법으로 포트폴리오의 비중을 시스템화시켜서 투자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상관관계가 거의 없는 수십 개의 투자 대상을 찾아 한 곳으로 포트폴리오를 집중되지 않도록 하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면 자산의 일부는 유가, 그리고 또 일부는 채권, 또 일부는 주식 등 이렇게 서로 상관관계가 없는 자산을 보유함으로써 리스크 대비 수익 비율을 5배까지 향상시켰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도 상관관계는 항상 변하기 마련이지만 이 또한 지속적으로 포지션을 변화시키면서 수익과 리스크를 동시에 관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주요 투자 대상은 개별 기업의 주식 등에 완전하게 포커스를 맞추기보다는 거시경제의 흐름을 분석하고 투자하는 편으로 각 국가와 수백 년의 경제사를 연구 분석함으로써 그의 주도 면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쯤 되면 투자가이면서 역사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레이달리오가 개인 투자자들에게 가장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었다고 하니 심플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축할 돈을 생각해라. 한 달에 얼마를 쓰는지 그리고 얼마를 저축하는지 확인합니다.
이후 저축한 돈이 얼마나 오랫동안 없어도 괜찮은지 살펴본 다음에 얼마나 저축이 가능한지를 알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예를 들면 월급 200만 원 중에 100만 원은 저축을 하고 또 100만 원은 그냥 씁니다. 이후 100만 원을 언제까지 가지고 있어도 괜찮은지를 보는 거죠. 당장 다음 달에 써버려야 한다거나 하면은 그것은 저축할 수 없는 돈이라는 뜻입니다. 즉 정말 당장 없어도 되는 돈, 목돈이라고도 하며 우리가 흔히 예금을 하거나 적금에 드는 돈이라고 해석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어떻게 저축할 것인가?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현금 저축을 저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레이달리오는 현금은 최악의 투자처라고 설명했습니다. 금리나 물가 상승 등 가장 변동성이 적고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현금 자체가 최악의 투자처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물론 일정한 현금을 보유해야 한다고 쿠커훈은 생각을 합니다. 허나 정말 투자를 목적으로 한다면 단순히 현금으로만 보유해서는 안 되겠죠. 따라서 레이달리오는 이런 리스크를 감안하여 분산 투자하는 것이 최고의 투자 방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의 본능과 반대로 하라. 투자를 한다면 일반 대중과 반대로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말은 쉽지만 사실 행동으로 실행을 한다는 게 너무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레이달리오는 시장은 말 그대로 대중의 생각을 반영하는 곳이며 분명 개인으로서 잘할 수 없다는 게 당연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대중들을 따라가는 심리효과, 누구나 다 주식에서 돈을 잘 벌 수 있다라고 소문이 난다면 너도 나도 들어와서 투자를 하려는 게 당연한 심리죠. 나는 절대로 그렇게 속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지만 2018년도 대한민국 대북주 열풍이 거셌던 것을 기억해보면 수많은 대중이 거기에 휩쓸렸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이런 심리의 함정을 이겨내고 투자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라고 레이달리오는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레이달리오의 투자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개인적으로는 대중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라는 부분이 가장 큰 포인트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단순히 대중이 따라하니까 나도 해야지 보다는 자신만의 확고한 투자 철학을 항상 가져야 한다는 의미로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